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웨이평가연구소의 이만규 소장입니다. 여러분들이 지난달에 봤던 수능시험 결과가 오늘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긴급하게 수능 채점 결과에 대한 분석을 하고 거기에 대한 유의점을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합니다. 제일 먼저 여러분 나온 것처럼 응시자가 늘었는데, 응시자가 늘었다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황금 돼지띠 학생들이 올해 고3이기 때문에 전년에 비해서 3만 명 정도가 증가했습니다. 근데 재학생은 증가했는데 졸업생은 감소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졸업생 숫자가 30%를 넘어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올해 졸업생의 영향력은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있다. 그런데 지난해보다는 조금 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만점자 비율만 봐도 4대 1입니다. 재학생이 4고 졸업생이 1이기 때문에 4대 1 비율을 본다고 치면 올해 졸업생들의 어떤 영향력 자체가 지난해보다는 좀 줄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여러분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인원수가 그렇게 변동이 있고요. 그렇게 보면은 지난해보다 올해의 재학생, 졸업생의 영향력은 좀 줄 것 같다. 이 점 여러분 아시면 좋겠어요. 그 다음 보시면 요거는 이제 우리가 표로 본 거죠. 그러니까 2026서부터 2025 보시면 재학생 33만 명, 졸업생이 16만 명으로 돼 있어서 졸업생 퍼센트 포인트가 한 2.1 정도가 줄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상위권 졸업생의 영향력은 지난해와 비슷하거나 약간 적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 근데 이제 우리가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왜 N수생들이 정시 모집에 득세를 하느냐라고 하는 건데, 그건 사실은 N수생들이 득세를 한다는 것도 있지만 한마디로 재학생 중에서 수능을 잘 본 친구들이 들어가 버립니다. 들어가 버려서 정시 지원을 못하는 거죠. 그렇게 보면은 그 자리를 N수생들이 메꾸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그 N수생이 강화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과적으로는 비슷하다는 점을 여러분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갑니다. 그 다음은 이제 사회과학 인원수의 문제인데요. 결국은 과탐 선택 비율이 감소하고 사탐 비율이 늘었습니다. 그 다음에 선택형 수능 이후에 최초로 미적분의 응시 비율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일부 대학의 제한이 풀리면서 사탐과 확통에 대한 러닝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탐구영역 중에서 사회탐구만 응시한 수험생 비율이 59.6%로서 작년 수능 대비 9.7%포인트가 증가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아까 얘기했지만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수학 탐구 선택 과목 지정을 폐지하는 대학이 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올해 과탐만 응시한 친구들은 10만 8,353명으로 역대 최저를 기록했다. 그 점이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보면 올해 같은 경우에 뭐 여러분 늘 많이 보셨겠지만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올해 사탐의 영향력이 매우 커졌다는 점을 여러분 아셨으면 좋겠다는 점 몇 번째 강조드립니다. 그럼 우리가 한번 표를 보면 그 다음 표를 보시면은요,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이게 가만히 보면 노랗게 된 부분을 여러분 보시면 좋겠어요. 노란 부분을 보시면 사회가 작년에 49%에서 올해 59.6%로 늘었잖아요. 그 다음에 과학은 38.7%에서 22.7로 줄었습니다. 그 다음에 사회과학 하나씩 선택한 친구들은 10.6%에서 17%로 늘었어요. 이만큼 사탐의 위력이 컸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갑니다. 문제는 우리가 사탐런을 했는데 사탐런을 어떤 과목으로 갔느냐라고 치면 대부분 수험생들이 사회문화로 갔다는 겁니다. 보통 이제 우리가 흔히 그런 얘기합니다. 사회탐구로 가려면 두 개 중에 하나, 그러니까 사회문화나 아니면 한국지리로 가라고 저희들이 조언을 많이 했죠. 왜냐하면 사회문화는 도표가 있어서 이과생들이 해석이 쉽고, 그 다음에 한국지리는 지구과학하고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과거에는 우리 미적분이나 언어와 매체를 많이 선택을 했는데 최근에 와서는 선택 과목 지정을 폐지하게 되면서 화작이나 아니면 화학통으로 이동하는 사례가 꽤 있었다는 점 우리가 얘기했는데, 실제로 한번 표를 볼까요? 표를 보시면 2026과 2025가 대비되고 있습니다. 대비되는 걸 보면은 사탐 선택자들이 화작을 하는 친구들이 57.4%에서 올해 65.4로 늘었습니다. 그리고 언어와 매체인 경우는 지난해에 33.6%에서 올해 41.3으로 좀 늘었죠. 근데 이건 이제 늘었다는 얘기는 결국 비율이 그렇게 늘었다는 얘기고요. 사회 같은 경우는 화작도 늘고 언매, 이건 결국은 사회로 많이 몰려갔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과학에 있어서는 보시면 2025에는 27.8%에서 15% 줄었습니다. 그 다음에 언매 선택자인 경우도 과탐에서는 54.7에서 30.7로 줄었기 때문에 결국은 이게 과탐 선택자들이 줄면서 이런 비율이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사회과학 하나씩 선택한 친구들은 10.8에서 15, 그 다음에 9.4에서 19.1로 이렇게 늘었다는 점 여러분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어부터 우리가 과목으로 가면 국어의 경우는요, 화작 응시자가 67.9%입니다. 그 다음에 언매가 30.1%. 그래서 화작에 비해서 언매 표점치가 높게 나타나서 언매 비율이 꾸준히 증가했는데 작년부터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학 같은 경우는요, 확률과 통계 56.1, 미적분 41.0, 기하 2.9%인데, 그 다음에 보시면 요 표는 수학 탐구 영역 선택 과목별 응시자 국수 비율입니다. 보시면 2026 수능과 2026 수능을 비교해 보면 과탐 46.3, 사회가 74.4, 그 다음에 이제 수학도 보시면 확통은 약간 그 사회에서는 조금 줄었고, 그 다음에 미적은 좀 늘었고, 기하는 뭐 거의 차이가 없지만 조금 늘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탐구 선택 과목별 화작과 언매, 그러니까 언매가 좀 많이 나온다니까 이게 좀 늘었고, 근데 언매는 좀 줄었네요. 작년에 비해서. 사탐인 경우는 줄었는데 과탐인 경우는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수학 같은 경우는 사탐 선택자들은 보니까 확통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미적은 좀 늘었네요. 기하는 좀 역시 늘었는데 확통은 조금 줄었고, 그 다음에 과탐 선택자들은 확통 늘었고, 그 다음에 미적은 조금 줄었고, 기하는 조금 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사탐 선택 과목별이 어떤 과목을 선택했냐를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내용은 과탐으로 한번 가볼까요? 과탐 경우 우리가 늘 얘기하지만 탐구 영역 같은 경우는 사탐 영역이 많이 늘어서 사탐론의 현상이 벌어졌는데, 보시면 사탐론을 고른 수험생은 사회문화가 다수였고요. 그 다음에 사탐론 수험생 증가에도 불구하고 생명과학2는 늘었어요. 근데 이제 과탐2가 늘었던 이유는 생명과학2가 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최상위권의 경우는 사탐론의 영향이 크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상위권의 경우는 사탐론의 영향이 굉장히 크게 나와서, 그런데 과거에는요, 이 과탐2가 표점이 잘 나왔습니다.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과탐2의 표점이 그렇게 퍼펙트하게 나오지 않아서 약간 과탐2를 한 수험생들이 약간 손해볼 수도 있겠네요. 왜냐하면 어려운 과목을 공부했는데 그만큼 대가가 주어지지 않아서 걱정입니다. 그 다음에 반면 과탐1의 경우는 크게 감소했고, 특히 수험생들이 어렵게 느끼는 물리학 1에 비해 상대적으로 학습 부담이 적었던 지구학 1, 생명과학 1 응시자가 사탐으로 이동했다는 점 나와 있고, 그럼 우리가 한번 내용을 한번 볼까요? 2016과 2025를 한번 대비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평균이 많이 늘었습니다. 41.3% 많이 늘었고요. 그 다음에 윤사도 조금 늘었습니다. 한국지리가 늘었고 세계지리도 좀 줄었네요. 세계지리는 늘었군요. 동아시아사도 늘었고. 그래서 사탐은 다 늘었죠. 왜냐하면 응시자가 늘은 데다가 사탐론이 있었으니까 다 늘었습니다. 그 다음에 과탐인 경우는 물리학 1 같은 경우도 줄었고, 화학 1도 줄었고, 생명과학 1도 줄었고, 지구학 1도 줄었습니다. 물리학 2 줄었고, 화학 2 줄었고, 생명과학 2만 여전했고, 지구학 2도 줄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탐구 영역에서의 어려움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 우리가 늘 말씀드리는데, 어쨌든 탐구 같은 경우가 생명과학 1이 74점, 물리학 2, 지구학 1이 68점으로 8개 과목 간 표준점수 최고점 격차가 6점 차로 발생을 해서 사실은 한 과목 두 등급 인원 점수차가 동시에 발생하면서 수시와 정시 모두에 영향을 줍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모수가 적어버리니까 수시의 수능 최저를 맞추기가 어려웠다는 겁니다. 그런 점이 우리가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 그 다음 채점 개념으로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얘기한 국어는 표점 147점, 그 다음에 수학은 139점, 미적과 기하가 139점이고, 그 다음에 이제 확통은 좀 작고요. 그 다음에 국어 수학 표준 점수 차이가 8점 차이로 벌어졌다는 점. 그래서 국어와 수학의 영역 간의 유불리가 엇갈렸다는 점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상위권 변별력이 올라가면서 최상위권에서는 국어의 영향력이 상당히 커질 것으로 짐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얘기합니다만은, 많은 분들이 얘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올해 국어 1등급 인원이 22,935명, 수학 1등급은 21,797명, 영어 1등급은 15,000명 정도가 되기 때문에 영어에서 인원수가 제일 적게 나오는, 그러니까 국어와 수학을 1등급 받아도 영어 1등급 못 받는 친구들이 꽤 있다는 겁니다. 한 5, 6천 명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당히 영어가 올해 어렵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국어에 대한 점수, 그래서 결국은 국어와 영어가 핵심 변별력을 가지면서 결국은 수학 만점을 받아도 국어를 잘 본 애한테 한 방에 훅 가는 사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수학은 통합수능 이후에 역대 최저로 139점이니까 상당히 그 1등급 구간 내에서 11점 차이가 되니까 이 수학에서 역시 변별력은 확보가 됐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어 표준점수 최고점 인원 나와 있고, 그러니까 최고점 인원수가 둘 다 국어와 수학 만점자 숫자가 줄었습니다. 그 다음 또 볼까요? 영어 1등급 비율은 3.11%, 수시 수능 최장, 올해 이게 문제예요. 영어가 이렇게 어렵게 나오면서 수능 최저를 못 지키는 수험생들이 꽤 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시 2월 인원이 꽤 많이 나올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최상위권 수시 수능 최저 학력 기준 충족자가 감소할 전망입니다. 그 다음에 2등급도요. 2%포인트가 감소해서 14.35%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1, 2등급이 많이 줄었어요. 대신 1, 2등급 받을 친구들이 3등급으로 넘어가면서 영어에서 3등급 인원은 조금 늘게 됩니다. 결국은 3등급 비율은 4.93%가 올라가는, 퍼센트포인트가 올라가면서 20.3%를 기록하게 되고요. 어쨌든 영어 때문에 수시 수능 최저를 못 지키면서 정시 모집 인원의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경쟁률 학생에도 영향을 주겠죠. 특히 2월 인원을 여러분들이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올해 국어 1등급, 2등급 인원을 합치면 55,407명입니다. 전년 대비해서 2,517명이 증가했고요. 수학은 2등급 컷의 동점자가 발생하면서 1, 2등급 인원수가 62,611명으로 전년 대비해서 11,531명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수학 2등급 인원이 늘면서 다행히도 영어에서 훅 날아간 2등급 맞아야 되는데 3등급 받은 친구들이 기사회생하게 생겼다. 그러니까 결국 수학 2등급 인원수가 좀 늘면서 영어 최상위 등급 감소에 따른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자가 일부 완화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 아시면 돼요. 그 다음 보시면 탐구 영역은 과목 간 점수 차이가 최대 7점이다. 생명과학이 74점으로 최고였고요. 그래서 사탐 평균을 내고 과탐 평균을 내면 약 70.3, 69.6 정도가 되기 때문에 사탐이 높아요. 그래서 과거에는 과탐이 유리하다고 얘기했지만 올해 같은 경우는 그렇게 과탐이 유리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수능 탐구 영역에서는 사탐 표준점수 최고점과 과탐 최고점 평균이 70.3, 60.6으로 사탐이 더 높게 산출되면서 사탐론이 늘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과탐 선택자들의 표점 유리함이 없어졌다는 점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결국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이 과탐 응시 인원이 줄면서 생명과학 원 1등급 인원이 1565명, 2등급 인원이 1084명이 감소합니다. 올해는 지구과학 1이 쉽게 출제가 되면서 1등급 인원이 1637명은 증가했고요. 이런 것들 여러분 알아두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국어 수학의 최고점을 대비해 보면 아까 우리 얘기한 것처럼 최고점 147점 국어, 이건 언어와 매치입니다. 그 다음에 1등급 133, 2등급 126, 3등급 117 인원수 비율 나오는데 겨우 작년에 비하면 뭐 1등급은 늘었고 2등급은 좀 줄었습니다. 3등급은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수학 같은 경우도 미적분 최고점이 139점, 기하 최고점 139점 우리가 나온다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인원수를 보면 인원수는 1500명에서 780명으로, 18,000명에서 21,000명으로, 32,000명에서 4만 명으로, 56,000에서 56,000 비슷하게 나와요. 결국은 1, 2등급 인원수가 작년보다 늘면서 영어에서 등급 못딴 친구들의 수능 최저를 조금 보완하고 있다는 점 여러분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영어 등급별 인원을 보면 이제 우리가 이제 국어와 수학 같은 경우도 좀 전에 봤잖아요. 근데 결과적으로 영어는 1등급 인원수가 좀 줄었습니다만은 국어와 수학은 늘었기 때문에 요 늘은 것들이 결과적으로는 영어 수능 최저 만족에 조금 도움을 준다는 점이 있고요. 그래서 영어 같은 경우는 보시면 1등급에서는 반토막 났습니다. 2등급 같은 경우도 2%포인트가 떨어졌습니다. 근데 3등급은 지난해에 비해서 4.93%가 늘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3, 4등급은 늘었고 1, 2등급은 줄었다. 이런 여러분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탐구 다시 한번 반복해보면 사회문화 인원수가 전년 대비 94,000명이 늘었고 생유는 5,100명. 평균적으로 보면요 거의 비슷하게, 그죠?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과목별로 큰 편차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평가원이 대단히 잘 출제를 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데, 보면 경제 같은 경우는 조금 빠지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나머지가 비슷하게 생년, 윤사 6.3점 빠졌고요. 근데 어쨌든 이 표를 보시면 사탐과 과탐의 차이가 거의 없다. 이렇게 보면 이건 어떻게 보면 과탐 선택자들이 조금 손해보는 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리학, 화학, 생명, 이거 과탐에서 1, 2등급 인원 변화가, 왜냐면 이것이 수능 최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보시면 물리학 같은 경우도요, 지난해에 비해서 1, 2등급 숫자가 줄었어요. 화학 1도 줄었고요. 생명과학 1도 줄었습니다. 그 다음에 지구과학 1은 1등급은 늘었는데 2등급이 줄었네요. 물리학 2 같은 경우는 좀 늘었고 화학 2는 2등급은 줄었는데 1은 늘었습니다. 생명과학 2는 줄었네요. 그 다음에 지구과학 2 같은 경우도 1등급은 늘었는데 2등급은 줄었네요. 이런 인원의 변화가 수능 최저라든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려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내용은요, 과탐2의 가산점 얘기를 한번 생각해 보려면, 그러니까 가산점을 주면 상당히 매력 있는 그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 예를 들면 제가 한번 해보니까 가산점 3% 정도를 주면은 사회하고 과학이 비슷해요. 그런데 5% 이상 준다 그러면 사탐이 과탐을 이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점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1번 같은 경우에 국어 만점자가 줄었다. 그래서 국어를 잘 본 학생들이 메디컬 및 최상위권 대학 지원 시에 절대적으로 유리하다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만점자가 전국에 단 261명 뿐이기 때문에 표준점수 140점 이상만 받아주면 메디컬 및 최상위권 대학 지원 시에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그래서 수학에서 한두 문제를 실수했다고 하더라도 국어 표점 140점이 넘어가면 충분히 만회하고도 남는 일이 벌어지게 돼 있다. 그 다음에 만약에 표점을요 그대로 반영하는 대학 같은 경우는 상당히 위력이 있습니다. 올해 결과적으로 변별력이 확실하기 때문에 올해 대학은 국어로 간다는 말이 정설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수학이 쉬워도 표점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국어에서 확보한 압도적인 표준 점수가 여러분의 대학을 좋은 대학으로 바꿔줍니다. 다음 수학입니다. 시험은 전반적으로 쉬웠다고 그러는데 최상위권은 까다로운 문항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 실수를 유발하면서 만점자 수가 줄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수학은 상위권이 두껍게 형성되었기로 해서 최상위권 변별력은 국어에 비해 좀 떨어집니다. 영어 같은 경우는 1등급 비율이 3.11%이니까 반토막이고요. 그래서 수시 최저기준 충족자가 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정시로 이월되는 인원수가 늘어나서 정시 규모가 당초보다 늘 가능성이 크고요. 그 다음에 영어가 매우 어려웠기 때문에 그 영어 점수 차이가 어느 대학을 가느냐, 대학을 가늠하는 가늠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영어가 비율이 크냐 적으냐, 영어 비중이 크냐 적으냐, 아니면 영어 급감별 점수 차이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점을 몇 번 말씀드려요. 그 다음에 수시 이월인원 확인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수시 탈락자가 많을 것이기 때문에 정시 원서 접수 전에 최종 선발 인원들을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6번 같은 경우는 과탐을 하면 표점에 유리하다는 공식이 부분적으로 깨졌죠. 왜냐하면 세계지리와 한국지리 만점자가 과탐 만점보다 오히려 더 높은 표준 점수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특히 탐구인 경우는 사탐론의 영향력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사탐론의 현실화와 과탐의 붕괴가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결과적으로는 이것이 이제 최상위권 변별에도 약간 영향을 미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구학 one이 너무 쉽게 출제가 됐고, 그래서 올해 지구학 one이 입시의 최대 피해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또 갈까요? 보시면 그 다음 내용은 최상위권 메디컬 라인에는 생명과학 one과 국어 그 합부를 결정한다. 올해는 수학과 지구과학은 별로 위력이 없다. 그래서 국어와 생명과학 one을 잘 본 친구들이 올해 의대의 문을 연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0번 2016 학년도 입시는 사탐론을 선택하는 학생들의 전략적인 승리 가능성이 크고, 올해는 변표 같은 것들을, 그 다음에 영어 가산점 감점 문제가 꽤 크다는 점을 여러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요, 탐구 변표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고, 그래서 결국 이제 지구과학 one 만점자들이 어려움이 좀 있다고 얘기했고요. 그래서 최상위권 메디컬 라인은 생명과학과 국어가 좌우한다고 몇 번씩 제가 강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마무리를 지어가겠습니다. 마무리를 지으면요, 아까 몇 번 얘기했지만 이 가산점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정시 모집은 영어를 어떻게 반영하느냐에 따라서 합불이 갈릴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영어는 감점 수준이 아니라 대학의 레벨을 바꾸는 당락 결정 요소가 됐고요. 1등급 받은 친구들은 상당히 유리한 프리 패스 가까운 점수를 받을 수 있고, 올해 같은 경우에 대학 환산점 시뮬레이션 할 때도 잘 고민하셔야 돼요. 그래서 반영 비율, 가산점, 가중치, 반영 영역 이런 걸 잘 따져가지고 지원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난 수능 시험에 대한 채점 결과 분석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셨습니까? 도움 받으시고요. 이제 내년에 아름다운 3월을 대학 캠퍼스에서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